안녕하세요. 오늘은 로마서 8장 17절 말씀 묵상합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거기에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다. 곧 하나님의 상속자다. 즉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다라고 하는 말씀을 이번 주 주일에 설교하려고 합니다. 이 말씀 꼭 묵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상속자라는 말은 유업을 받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뜻입니다. 구약 성경에서 유업을 받는다라고 할 때에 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바가 기억이 나고요. 그때에 약속된 것은 가나안 땅이었어요. 그런데 이거는 하나의 예표였습니다. 신약에 넘어와서 그 가나안 땅에 대한 약속이 곧 하나님 나라에 대한 약속이다라고 하는 것으로 밝혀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거죠. 상속으로 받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누리는 특권입니다. 그래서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요라고 할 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유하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모든 것이 우리의 것이다. 하나님 가지신 모든 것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아들, 딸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 구절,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요 곧 하나님의 상속자니라고 되어 있으니 이것은 하나님을 그 상속으로 받은 사람이다라고 하는 것을 나타내는 표현으로 보여요. 아니, 하나님이 그 약속하신 바들을 우리들이 유업으로 받는 것, 그것보다 훨씬 더 좋은 게 뭐예요? 하나님 자신을 우리의 유업으로 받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의 기업이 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분이시니까요. 보물 중에 보물이 하나님이시니까요. 하나님으로부터 하나님의 손에 들려진 선물은 받되 하나님 자신을 받지 못하는 것, 그것은 뭐 그렇게 큰 복은 아니잖아요. 진짜 복은 하나님을 선물로 받는 거죠. 하나님 자신을 유업으로 받는 거예요. 이 특권이 우리에게 주어졌다라고 하고, 그 뒤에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우리가 상속자가 되었는데 상속자가 될 수 있었던 방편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죠. 그리스도를 통해서라는 거예요.
예수님 그 희생 덕분에 우리가 상속자가 되었다라고 하는 사실을 다시 한번 밝히면서 우리가 누리는 이 아들로서의 특권, 이 모든 것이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리스도와 함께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잊지 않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얻은 이 구원을 영원토록 찬송하며 살아가도록 주께서 만들어 놓으신 것 같아요. 요 상속자, 유업을 받는 자, 기업을 물을 자라고 하는 개념을 한번 묵상하면서 오늘 하루도 사시고 저녁 기도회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